이게 안 묶여. 잘 낡아가지고. 이 상태, 이거 살짝 보이는 상태로 수술을 시작한 거야. 아, 나 이거 웃겨가지고 나 이거 오늘 의료사고 날 것 같아. 2주 동안 또 그 병원으로 가야 돼요. 갑자기 전화가 옵니다. 뜬금없이.
팔로워 1000명 되면 그때 먹을게요.
그 병원에서 전화가 와. 가더니 아니 그건 아니고, 아 그런 거였으면 당연히 좋지.
사인해달래?
그게 아니야. 문제는 뭐냐, 나는 다시 이제 내일쯤 가면은 좀 까먹지 않겠냐 사람들이 가지고, 아 이제 내일 가야 돼 이러면서 갑자기 아 저 우짱 환자님 저희가 주사를 놔드렸어야 했는데 저희가 깜빡했어요. 그래서 6시 반쯤에 다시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러는 겁니다 저한테. 6시 반에 다시 오래. 자기네가 주사 놓는 걸 까먹었다고. 나는 벌써 이거 다 들켰는데.
그래서.
그래가지고 이걸 아 저 진짜 가야 돼요? 그랬어요. 항생제 꼭 받으셔야 된다. 아니시면 이거 좀 아프시다고 진짜 받으셔야 된다. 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거 언제까지 가면 될까요? 아 저희가 이제 마무리가 7시에 문 닫으니 6시 반쯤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예 알겠습니다 하고서는 멘탈이 나간 상태로 누워 있습니다. 본가에서 누워 있다가 한 30분 남았었어요. 30분 남고 이제 가야겠다. 갔죠? 자 이제 다시 그 병원으로 갑니다. 계단을 올라가는데 와 이걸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나 도망갈까 이 생각을 하다가 그래도 어떡하냐 나 이거 손가락 잘못되면 안 되니까.
그렇지. 가야지.
자 이제 가고 딱 문을 열었습니다.
응.
근데 진짜 제일 문제는 뭔 줄 알아?
뭔데?
나 빼고 아무도 없었어. 여러분 병원을 갔는데 아니야 배에 놓은 게 아니야.
노렸네.
여러분 갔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. 사람이 없어. 한 명도 없어 사람이.
마감할 때 불렀네. 마감할 때.
그래.
마감할 때 불렀네.
근데 여기서 누구랑 눈을 마주치냐?
응.
일단 카운터에 있던 간호사, 그리고 그 나이 많으신 간호사 한 명, 그리고 이제 마지막 거기 뭐 물리치료 하시는 간호사분 같아요.
그래요. 예. 또. 예. 네 명, 네 명?
네 명이랑 정확히 제가 이렇게 들어옵니다.
어. 응.
네, 안녕하세요 하는데 네 명이 이렇게 마주칩니다.
<laughs>
저랑 눈을 네 명이 이렇게 마주쳐요.
어.
눈을. 그럼 나는 이제 뭐지 하는데 갑자기 거기서 저 이 배 사건을 아시는 간호사가 나들이 웃어요. 또 갑자기 웃어요 막. 갑자기 근데 더 이 쇼크야. 나 이 사람을 처음 봤어. 근데 이 사람이 아 저분 저분 이러는 거야. <laughs> 나는 처음 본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아 저분 저분 이러는 거죠. 갑자기 이래.
응.
그래서 이래 그 사람한테. 이제 나는 뭐지 하고 뭐지 하고서 이제 여기까지 괜찮아. 아 예 안녕하세요. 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러니까 아 이제 바로 주사실 들어가시면 되세요. 하죠. 아 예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주사실 갑니다. 자 이제 주사실을 가는데 제가 여기서 딱 멈춥니다.
응.
근데 여기서 말소리가 들려요.
요로 해요, 방향.
예.
방향 일로 와서. 네.
제가 이제 문 앞에 딱 있었는데 딱 문에 들어갔는데 어디서 막 웃음소리가 막 들려요.
네.
주사실 안에서.
아, 어. <laughs>
아, 주사에서 웃음소리가 들려. 근데 내가 뭐지 하고 있다가 아, 아니겠지.
어. 음.
일단은 좀 생각을 해봤어요. 지금 들어가야 되나? 아, 좀 기다려야 되나? 무슨 얘기하는지 들어보자 하고서 딱 귀를 댑니다, 제가 살짝. 근데 오늘 엄청 막 <laughs> 웃으면서 오늘 엄청난 일이 있었다고 그거 아냐고 하면서 야, 간호사 이거 대박이었다고 오늘 막 이러는 거예요. 간호사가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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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는 겁니다. 오늘 무슨 이상한 환자분 오셔가지고 배에다 그림 그리고 와가지고 그 상태로 수술 받고 갔다고.
<laughs> 이상한.
근데 그 사람 방송하는 사람이래요 하면서 이 소리가 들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와, 나 이거 어떡하지 하고 근데 뒤에 있던 그 다른 간호사 있죠.
음.
아, 저 우짱 환자분 지금 들어가셔야 돼요. 왜 안 들어가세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 예? 아 예, 들어갈게요. 예. <laughs> 들어갈게요. 무슨 예, 들어갈게요. <laughs> 문 딱 열고 들어갑니다. 들어가는데 딱 이렇게 딱 이 상태야. 의자가 이렇게 있고요. 인장이 이렇게 있고 진짜 들어가는데 이렇게 눈을 맞춥니다. <laughs> 이러다가 아 예, 들어갈게요.
음.
예, 딱 이렇게 눈이 맞춰요. 근데 그 간호사가 갑자기 하더니 정색을 해요. 왜 오셨어요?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. 아 예? 저요? 예. 왜 오셨어요? 뭐 깜빡하셨다고 주사 맞아야 된다고 해서 왔어요. 아 그렇구나. 아, 혹시 죄송한데 저 얘기 들으셨나요? 이러는 거예요. 아 예? 좀 들리긴 하더라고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막 이러는 거야 진짜. 이게 같이 있던 간호사도 빵 터진 거야.
어.
같이 간호사 빵 터진 거야.
어.
아 그분이야 그분이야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라고. 아 그렇구나 오늘 되게 재밌었다고 막 이러는 거야. 아 예, 그래가지고 그래서 주사 맞아야 되죠, 들어오세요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 예, 주사에 들어갈게요.
어.
이제 주사 맞 나는 당연히 여기 맞을 줄 알고 어깨를 맞아야 된대 항생제를.
어. 또 벗어야 돼?
아 그래, 그게 그냥 나 들어봐. 여기 맞아. 근데 이게 봐봐 안 올라간단 말이야.
안 올라가지. <laughs> 근데 또 있어!
그래, 문제는 이게 또 있어.
또 있어!
내가 안 갖고 간단 말이야. 난 당연히 안 갈 줄 알고. 이게 레전드야. 이게 진짜 레전드야. 야 진짜 더 레전드도 뭔지 알아?
뭔데요?
가운이 없었어.
<laughs> 그냥 벗고 했다고?
그렇지. 아 이거 어떻게 이게 아 저 그 배 그림 있어가지고 <laughs> 이거 좀 갈아입을 없어요. 그러니까 없대. 아 그냥 괜찮다고 자기 안 보겠다고 빨리 빨리 벗고 빨리 맞고 가시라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벗고 어떻게 벗니 이렇게 벗어가지고 이 팔 이렇게 뺍니다.
어.
빼가지고 옷을 이렇게 넘겨요.
한쪽만 빼가지고 하는 거. 어.
한쪽만 빼가지고 이렇게 넘겨요. 근데 문제는 옷이 이렇게 돼 있는 거야.
어. 배는 보이지? 그렇지, 그렇지.
근데 갑자기 간호사가 <laughs> 이래 이러다가 아 이거구나 <laughs> 이래 주사를 맞고 아 저 가보겠습니다. 해가지고 아예 조심히 가세요 이러고 이제 또 예 가보겠습니다. 이제 또 가운데서 결제해야 되네. 그러니까 아니요 내일 또 오세요. 내일 또 오시면 돼요. 안녕히 가세요. 예, 안녕히 계세요. 그거 도망쳐서 여기 온 거야. 왜 오늘 진짜 미칠 뻔했다니까.
잘했어요.
아, 진짜 이게 아 네 오늘 진짜 너무 당황스러운 하루였어.
아, 많이 늘었어!
오늘 너무 진짜.
좋았다.